네이버에서 모먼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모먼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 모먼트라고 먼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기본적인 설명이 나오는데요. 폰만으로 바로 그 영상, 짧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도구인데, 쓰시는 분들도 꽤 많지만 아직도 못 쓰시는 분들도 꽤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에다 모먼트 요거를 더하시게 되면 동영상이 아주 자연스럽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폰에다가 블로그에서 네이버 블로그 앱을 설치를 하셔야 돼요. 네이버 블로그 앱을 먼저 설치를 하시면 그 안에서 모먼트를 이렇게 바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굉장히 많은 이 패턴들이 안에가 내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각각을 선택해서 그냥 사진하고 글씨만 채워주면, 처음에 사진을 고르고 그 다음에 원하는 걸 골라서 글씨만 채워주면 바로 완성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초보분들도 꽤 괜찮은 동영상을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또 이거를 저장해 뒀다가 나중에 그 인스타그램이라든가 페이스북, 유튜브 이런 데다 응용하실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쓰시는 장점이 뭐냐면 글을 되게 길게 쓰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사진도 많고, 근데 그럴 때 좀 다 봐줄까 아깝잖아요. 그럴 때 모먼트를 간단하게 안에서 요약해서 하나를 만들어 놓으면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모먼트를 하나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이 글에 대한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글 화면 내에다가 스티커라고 하는데 그걸로 해서 기존 블로그 글 길게 쓰셨던 거를 거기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으시면 내용 보다가 클릭하고 들어와서 나머지 반응, 댓글이라든가 좋아요라든가 글을 꼼꼼하게 읽는 요런 쪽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먼트가 활용도가 여러 가지입니다. 그리고 안에서 쓸 수 있는 효과들이 아주 단순합니다. 그 터치하는 걸로 음악을 바로 깔 수가 있고, 음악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리터칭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글씨를 바로 집어넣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런 테두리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이미 내장되어 있는 겁니다. 안에 있는 거지 만드셔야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즉각 즉각 만들어 쓰실 수 있는데, 이게 네이버 블로그 앱만 사용하시면 안에서 곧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서 들어갈 수 있냐? 맨 처음에 하실 때는, 나중에는 블로그에서 일단 쓰기 시작하면 여기 하단 오른쪽에 있는 내 블로그 가서 쓰시면 거기에 이제 모먼트가 아예 거기에서도 작업이 되는데, 최초로 작업 그냥 하실 때는 모먼트를 생성하실 때 그때는 맨 앞에 메뉴 있죠. 이웃 색을 보는 자리에 거기에 가시면 상단에가 모먼트가 뜹니다. 그러면 상단에 뜬 모먼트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네이버 모먼트 만들기 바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거기에서 사진들을 선택하고 곧바로 제목 붙이고 하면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초보자도 쓰실 수 있게 굉장히 단순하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이게 블로그 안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블로그가 있으면 상단에 메뉴가, 아니, 이렇게 기본 그 우리 보여주는 우리 프로필이 보이고 그 바로 아래 모먼트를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붙은 블로그 안에 있는 모먼트에서 이렇게 가로로 스크롤이 됩니다. 예, 그래서 가로로 스크롤 되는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골라서 볼 수 있고, 예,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나머지 응용을 더 해갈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렇게 되고, 블로그를 그 글만 쓰시는 것보다 이렇게 안에서 동영상을 안에 들어가 버리는 동영상도 있지만, 글 안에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겉으로 나와 있는 동영상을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훨씬 블로그가 품위 있고 멋있어지게 됩니다.